자, 크게 끄집어내는 공인데요.
Break and run을 위해서 지금 이 번에서 과감한 공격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충분히 할 수 있죠.
이 번 공 퍼팅.
저도 모르게 포지션을 위해서는 회전량이 필요해요.
그리고 삼 번. 자, 그러나 내 공이 스크래치. 예, 생각을 한번 좀 대변을 해주시죠.
그, 그 일 밀리미터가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원하는 대로 잘 안 돼요.
예. 예.
구멍 앞에서도 힘들 때가 있어요. 선수들 입장에서는.
자, 빠르게 점프 큐를 들고 왔어요. 점프 큐 컨비네이션 샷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내 공이 어디까지 내려올까요?
선수들이 한, 이경영 선수 뭐 문제없이 늘 것 같습니다.
한 다섯 번.
굉장히 까다로운 거긴 하지만 네.
자, 이규영 선수 부드럽게 떠오면서 다시 한번.
이런 서바이벌 방식에서는 브레이크가 너무 중요합니다.
예. 자, 오, 지금은 일 번 공도 들어가고, 예.
않았나 싶은데요. 자, 지금 삼 번 포지션이 어렵죠. 투 쿠션으로 갈지 원 쿠션으로 갈지.
이 번 넣고,
자, 투 쿠션으로 힘 조절했는데 아까도 계속 세요.
음,
힘이 회전을 많이 주고 부드럽게 가야겠죠.
다음 공은 오른쪽 구석에 내려와 있는 주황색 공 오 번인데요.
그렇죠? 아, 회전, 회전이 너무 카메라 앞에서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삼 번 공이 들어가질 않습니다. 예. 김정현 선수가 삼 번 공을 넣어요.
오히려 편합니다.
얇은 두께.
저 사이로 빠져나가면 좋은데 이제 힘 조절이 어렵거든요. 그냥 아무렇게나 편하게 맞춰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러
그러나 내 공이
옆으로 아슬아슬하게 스치고 가면 뱅크샷이 코너 포켓에 가능합니다.
스크래치까지. 자, 네, 또 멋진 샷이 나올 수 있을지요.
자, 팔 번 옆으로 아슬아슬하게 들어갔죠.
갑니다. 들어갔어요.
박수를 쳐보죠.
야, 멋진 뱅크샷으로
그러면은 몸이 더 빨리 풀릴 것 같습니다.
들고 다녔거든요.
그러면서 예, 맞습니다. 떨린다고 떨린다고 크게 얘기한 선수는 김정현 선수가 유일했죠.
맞아요.
그렇지
자, 김정현 선수가 여기서 구 번 공 퍼팅을 하면서,
않고 퀵 샷으로 공격을 하네요. 과감하게 하겠죠. 박은희 선수 경험이 많으니까. 그렇죠. 과감하게 치겠죠.
자, 그러다 보면 이렇게 또 행운이 따를 수가 있는데, 예.
예.
지금 공은 득점. 자, 아직까지는 두 번째 조 경기에서는 치고 나오는 공격적인 모습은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만 선수들의 수싸움이 상당히 또 볼만한 이번 대결이고요.
오, 아슬아슬했죠. 좋은 기회가 됐어요. 이번 퍼팅이 충분히 가능하게 섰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위에 빨간 공까지 보이고요.
가볍, 가볍게 끌겠죠? 가볍게. 예, 그렇죠.
좋아요.
사이드 포켓에 노리고.
코너에 퍼팅하는 게 자신 있게 할 수, 사이드에 퍼팅 원한다면 가볍게 밀어주면 되고요. 자, 코너에 과감하게 했죠.
코너로 들어갔어요.
이제 수구가 많이 움직일 필요가 이후에 민트색 칠 번과 구 번 사이쯤에 머무르면 좋겠죠.
포인트를 획득.
원쿠션 이후 칠, 민트색 칠 번과 구 번 사이에, 그렇죠.
사이드에 놓고 아, 완벽하네요.
공이 쿠션, 투 쿠션까지 보고, 그렇죠.
자, 팔 번 공 퍼팅 성공, 그리고 구 번을 눈앞에 둡니다.
잘했죠. 예. 저희가
구 번은 정면에 서는 게 가장 좋다고 하셨죠?
그렇죠.
멈춰 세우면서 득점. 자, 김정현 선수가 브레이크했던 이번 렉, 결국 김정현.
음, 키스에 의해서 없는 것 같고, 과감한 공격이, 공격 이후에 이제 반대편에 있는 공들과 키스를 노리는 게, 자, 키스가,
아, 좋아요. 멀리 있는 공,
키스가 나서, 어, 행운이 좀 따랐죠. 스탑을 한 후에,
그리고 다음
그렇죠.
삼 번 공 들어가면서 일 점. 끌어서
코너 포켓으로 정했죠. 어, 살짝 다시 내렸죠.
예, 이번엔 당점을 또 내려서 조절을 합니다.
정확한 키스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 키스를, 당점을 내려서 키스를 안 냈네요. 약한 공격을 했을 때는 포지션 미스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과감하게 올라와야 돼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역시 노련합니다.
예, 차임벨이 거의 울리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빠른 템포, 그러나 정확한 판단을 그 안에 내리고 있습니다. 구 번 공까지 들어가면서 이번 레그을 정리를 하고 있는 이규영 선수입니다.
이 번 공이 사이드 앞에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할 수 있거든요.
연습. 자, 가는 공 그러나 튀겨 나오고요. 오, 지금은 육 번 공이 들어갔습니다.
행운의 샷이 나왔죠.
야, 행운의 포인트까지 얻어내고 있는 이규영 선수예요. 전반전 남은 시간 사 분여 초입니다. 마지막 선수 김정현. 자,
박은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행운의 샷이 또 나왔네요.
어, 이 공이 <laughs> 들어가는군요. 어, 이번 조 선수들이 평소에 착한 일을. 자, 행운의 득점 이후에 지금 다음 공들 상황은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너무 쉽게 풀렸어요.
음. 왜 이 빨간
지금 가볍게 멈춰주기만 하면은 공은 거의 끝나있다고 봐야죠.
자, 중요한 삼 번 공의 포팅이 될 텐데요.
자, 원쿠션 이후에, 예, 그렇죠. 김정현 선수 손 위치로 그 정도까지만 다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그렇죠. 그 손 위치로 오죠.
검은색 팔 번, 그리고 노란 줄 구 번 공까지.
풀은 구 번을 넣기 전까지는 절대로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예.
그 계속 줄여나가야 돼요.
일 밀리미터.
좋아요.
방송국에 오는 길에 단순하고 정밀하지만 엄격한 스포츠라고 해요. 놓으면 안 되는 거죠, 집중력.
그럼요. 자, 그리고 마지막 구 번. 긴장의 끈을 놓지 않으면서 깔끔하게 포팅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죠.
<laughs> 오늘 그리고 두 번째 렉 역시 이규영 선수가 브레이크합니다.
자, 일 번이 공격권 내에 들어왔죠. 고-, 가능합니다. 충분히 쉽습니다.
오!
일 번을 거기다가 했네요.
예.
그러면서 삼 번의 포지션도 열고, 이건 제가 배웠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러면서 원쿠션 이후 자연스럽게 내려오면 되죠.
위쪽 코너.
자, 좋습니다.
좋아요.
무리하게 많이 올라가려고 한 이 선을 넘어가려고 하시면 안 돼요. 과감하게 여기서 슬로우로 여기서 멈춰줘야겠죠. 과감한 샷보다는 지금 안정된 샷이 필요합니다.
자, 부드럽게 거의 움직이지 않도록 조절을 했습니다.
그렇죠. 눈빛부터 완전 몰입도가 높아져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오 번 들어갔고 비슷한 위치 육 번을 바라보면서 공을 내려보냅니다.
충분히 연속해서 할 수 있습니다.
삼 번에 이어 육 번까지 포팅 성공.
정하에 그냥 가볍게 밀어도 되게끔 라인이 너무 잘 잡혀 있어요. 이경 선수는. 무리해서 공을 칠 필요가 없어요. 예.
부드럽게 이번에는 원 쿠션으로 팔 번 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편하게 나올 수 있죠.
이제 남은 공은 두 개. 이번 경기의 첫 번째
내려 마시고 방심하지 말고.
완벽한 포지션, 그리고 이번 경기의 첫 번째 런아웃을 이규영 선수가 달성을 합니다.
이경 선수 이제 몸이 풀렸습니다.
높은 박은지 선수의 점수가 과연 이번 이닝에 떨어질 것인지, 아니면 박은지 선수가 김정현 선수의 뒤에서 많...
지금 박은지 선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예. 김정현 선수는 지금 일단 확실한 한 점의 기회를 살립니다. 이렇게 박은지 선수의 점수가 박은지 선수는 더 이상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지금 김정현 선수가 박은지 선수에게 턴 자체를 넘겨줄 것 같지 않습니다.
예. 일단 마이너스가 된다고 하더라도 가능하거든요.
예, 그렇죠. 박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김정현 선수가 실수를 하기를 원하겠죠.
아, 김정현 흐름 좋아요.
그래서 가볍게 공격하겠죠. 투 쿠션 이후에 팔 번이 포켓 앞에 있기 때문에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서 끌어치기 힘 조절을 김정현 선수가 어떻게 해낼지 보시죠. 자,
자, 얼만큼 끌릴까요?
자, 구 번은 두껍게 그래도 잘 뽑았죠.
예.
가, 편안하게 밀어치면 돼요.
마지막 구 번 공 코너로 보내면서 두 점을 추가하는 김정현 선수입니다. 자, 일단은 김정현 선수.
둘이 개인적으로 친한 사이입니다.
아, 그래요. 자, 두 개 들어갔고, 어, 지금,
김정현 선수가 언니를 살려줄까요? 어, 브레이크가 너무 잘 맞았어요, 지금.
지금 공이 거의 다 들어갔어요.
지금 제가 구 번하고 팔 번 사이로 나오기만 하면 돼요.
뭔가를
구 번과 팔 번 사이로?
얇게
그렇죠. 이것도 너무 자연스럽게 이후로 가도 되고, 음, 가볍게 한 두세 바퀴 끌어도 되고요.
쿠션이 서 있어서
부드럽게. 그렇죠?
코너에 집어넣고 끌면서 회색공 육 번이 코너를 향하게 만듭니다.
조금 들어도 되고요. 너무 잘 쳐놨습니다.
원쿠션으로 세워내면서 팔 번 공도 너무 완벽하게 서는데요.
감상을 하겠습니다.
팔 번
자, 지금도 너무 좋죠. 구 번은 일자로 뽑아라. 감이 좋은 거죠. 살아났어요, 지금.
김정현 런아웃.
이래서 이 풀이라는 종목에서 브레이크가 사실 공격만 놓고 봤을 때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죠. 현재 삼십 점을 획득하고 있는 김정현 선수.
다시 한번 회전량이 많죠. 자, 일 번의 위치는 이 쿠션 이후에 코너 앞에. 아,
아, 좋아요.
수구는 일 쿠션 이후에 센터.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일 번 공이 들어갔습니다.
자, 굉장히 까다롭게 서 있어요.
자, 일
근데 너무 섭... 자,
뱅크샷까지 가볍습니다. 김정현 저는 눈앞에 보입니다.
예. 자, 구 번에 키스를 내겠죠.
어, 그런데 여기서
자, 실력에 대한 믿음이라 그래야 되나요?
오 번 공 그리고 육 번 공이 일단은 반대편에 있거든요.
그렇죠. 가볍게 끌어치기 한 후에, 자, 키스가 나면서
살짝 키스는 건 물론이고 다음 이닝 런아웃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렇죠. 런아웃이 없을 경우에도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되죠?
자, 이제 마이너스 칠이 되죠. 아,
자, 저 부담감을 박은지 선수가 이겨낼 수 있을지.
자, 코너로 좋아요.
그렇죠. 지금 박은지 선수는 내가 여기서 실수를 하면 나는 끝이야 라는 생각을 절대, 박은지 선수의 실력은 국제적으로도 인정받은 실력이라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팔 번 타격을 주면서 사이드 포켓을 겨냥합니다.
자, 안정감 있게 퍼팅하죠.
박은지 선수 풀서바이벌 첫째 날 엄청난 스토리를 또 써내려가는 겁니다.
네.
자, 머물렀어요.
살짝 빗맞긴 했지만 그래도 코너 앞에 컨트롤 해냈죠.
자, 옵션은 완벽하게 충족을 일 번 공
스탑을 한다면 열려 있는 거겠죠. 자, 스탑이 됐죠. 그러면 반대편 코너에 밀어치기 이후에 원쿠션 포지션 플레이 하겠죠.
한 이닝 더 생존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박은지 선수의 점수가 다시 플러스로 돌아왔습니다.
자, 포지션 플레이도 지금 육 번이, 아, 지금 육 번을 카메라가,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본인이 판단을 한 거죠.
예, 지금 승부수를 충, 충분히 잘했습니다. 익스텐션 쓴 거 너무 잘한 거고요. 자, 과감한 끌어치기를 할지 과감한 원쿠션 포지션을 할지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됩니다.
브릿지를 열었습니다.
원쿠션 플레이 같은데요. 과감한.
아하, 그러나 여기서 육 번 공이 포팅이 되질 않으면서 일단은 기회가 넘어갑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께서
배수빈 선수가 구 번 공, 어!
강해요. 지금도
그리고 스크래치까지.
돼서 지금
아하, 지금 실수는 조금은 뼈아픈데요. 브레이크 감이 오늘 정말 좋거든요.
자, 최초로 백 점을 넘어가나요? 김정현 선수 되게 궁금합니다.
아, 브레이크가 예,
자, 키스가 자, 키스.
좋아요.
그렇죠.
컨비네이션 샷으로 사 번을 포팅을 했고요.
자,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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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그렇죠.
아, 좋습니다.
원쿠션, 투쿠션 이후에 포지션도
다음 공 삼 번을 위해서 충분히 강한 힘을 보냈는데 서바이벌과 마찬가지로 한 선수가 아웃되게 되면 이제 포인트볼 삼 번, 육 번, 구 번 공에 배당되는 점수는 두 배로 늘어납니다.
오히려 너무 오버돼 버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아,
자, 삼 번 공이 포팅이 되질 않았고 이제 박은지 선수인데 예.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인데 보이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원쿠션 이후에 내려서 주황색 공 오 번을 공략할 수 있고요. 아, 안 보였네요.
아하, two bank shot으로 가나요?
자, 행운이 여신이
들어가질 않아요. 들어가질 않습니다. 공을 사이드 포켓으로 겨냥을 합니다.
이렇게 김정현 선수는 지금 백 점을 향해 가고 있죠. 무난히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이 공이 들어간다면 김정현 선수 냉정한 승부사라는 말은 오늘 경기에선 김정현 선수에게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좋아요.
김정현 선수는
아웃시키고 있습니다. 아, 이 공까지 너무 가뿐하게 해결을 하는데요.
왜 김정,
이제 단거리 질주 같은 그런 질주가 시작이 됩니다. 팔 번 그리고 구 번을 향해서 밀었는데
김정현 선수는 삼십 초를 받나요 혹시?
또 한 번 맞이한 구 번 공. 좋아요.
실수가 없죠.
완벽합니다. 다시 한번 김정
이제 두 선수는 이제 서로 일 등 싸움을 하겠죠. 시도할 타이밍이 된 것 같아요. 과감하게.
아, 레일 위에서 오픈 브릿지로
그렇죠. 과감한 밀어치기 하죠.
팔 번 공까지 포팅에 성공합니다.
지금 자신이 있는 거예요, 이경민 선수.
들어간다면 승부는 상당히 재밌어질 테지만 들어가지 않는다면 김정현 선수 선에서 경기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뱅크 샷 들어가질 않았고요.
코너 앞쪽에 이 공이 멈춰선다면 김정현에게 너무나 큰 선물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공이죠.
자, 김정현 선수가 구 번 공을 손쉽게 퍼팅을 하면서 이제 남아있는 자, 백 점을 갈 수 있을지, 백 점을 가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아쉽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자, 김정현 선수와 이규영 선수, 박은지와 배수빈을 아웃시킨 가운데